삼십 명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대만.
대만.
음. 근데 이거 후기가 벌써 나왔는데 맛있다고 그러더라.
오.
이거 아마 연말 요때만 나오는 것 같아.
스위스미스라고 그러니까 스위스제 아닌가 하는데
요즘 초딩 사이에서 핫하디 핫하다는.
너무 맛있다고 다음에 또 사라 그랬는데. 이거 다 닭고기를 재가지고 이거를 갖고.
야매주부
오늘도 카스코로 돌아왔습니다.
야무지고 매력있는 야매주부.
타르트잖아. 이거 아마 연말 요때만 나오는 것 같아.
겨울 크리스마스 시즌 혹은 연말에만 볼 수 있는 카스코 시그니처 케이크를 소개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케이크는 아니고요. 딸기 프로마주 타르트입니다. 프로마주는 프랑스어로 치즈를 뜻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즉 이 제품은 딸기 타르트 위에 치즈크림을 올린 디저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윗부분은 신선한 딸기의 상큼함이 살아있고요. 중간층은 크림치즈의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 아래는 바삭한 타르트지가 받쳐주는 구조입니다. 달기만 한 케이크가 아니라 새콤고소 바삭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카스코답게 크기도 크고 묵직해서 가족 모임이나 손님 올 때 나눠 먹기 좋은 디저트입니다. 시즌 상품이기 때문에 품절이 빠르거든요. 저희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촬영 중이었는데요. 갑자기 모두 사라졌습니다. 놀라서 겨우 하나를 잡았습니다.
어, 당황스러워.
이 상품도 오후에 가시면 절대 구경 못합니다. 코스트코 디저트 중 가장 디저트다운 디저트 딸기 프로마주 타르트를 추천드립니다. 되게 많이 얘기하더라고.
천상의 맛이래.
가격은 작년보다 사천 원이 올랐네요.
야매주부.
핫초코. 근데 이제 밀크 초코랑 하, 핫초코인데 페퍼민트, 민트 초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맛있겠다.
마시멜로, salted caramel.
얘를 사야 되겠네.
엄청 맛있겠다.
겨울만 되면 생각나는 핫초코 스위스미스입니다. 원래 스위스미스는 얼뜻 보면은 스위스미스라고 그러니까 스위스제 아닌가 하는데 원래 미국 제품입니다. 아주 오래된 미국 제품인데 선물 주면은 좋을 것 같지 않아?
아니 맨 처음에는 포장 보고 아니, 뭐 애들이 먹는 걸 뭐 이런 걸 먹겠어 이럴 것 같은데
음.
아니야, 그런 싸구려 코코아가 아니야.
너 많이 아니야. 너무 괜찮다.
이번에 선보이는 핫초코는 스위스미스의 시그니처 네 가지 맛이 다 들어있습니다. 밀크초코맛, 페퍼민트, 마시멜로, 솔트 카라멜. 어제 얘를 다 먹어봤는데 전부 다 맛있어요. 연말에 예, 선물하기 좋고 이 선물은 나이와 상관없이 그냥 누구에게도 줘도 다 환영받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잖아. 일단 이거 자체가 너무 예쁘고 또 맛도 어, 먹어보면은 정말 정말 맛있는 맛. 하지만 아쉬움도 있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 마시멜로우, 저는 이런 형태의 마시멜로우를 기대했는데 이렇게 보일 듯 말 듯 마시멜로우 부스러기만 넣어줬단 말이죠. 이거 매우 섭섭합니다. 가격은요? 선물하기 좋은 가격입니다. 이만 구백구십 원인데요.
나 지금 이거 사천이백 원 할인하고 있어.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사천이백 원 세일합니다.
겨울철 추천 상품 세 번째는 소곱창 전골입니다. 카스코에 가면 궁이라는 브랜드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은데요.
애정템. 한우 도가니탕.
갈비탕, 곰탕, 도가니탕, 곱창 전골 종류도 정말 다양한데요. 오늘은 소곱창 전골을 추천드립니다. 궁 제품은 카스코에서만 만날 수 있는 카스코 전용 피비 브랜드인데요. 집에서 직접 만들기 번거로운 음식들을 대용량으로 가격 대비 괜찮은 퀄리티로 내놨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집에서 소곱창 전골을 만들어 먹는다는 건 정말 쉽지 않잖아요. 맛이 엄청 특별하다기보다는 실패 확률이 낮고 만족도가 높은 것이 장점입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합니다만 제품 구매를 해서 그냥 드시는 건 어떤 식품이든 우리 가족의 입맛을 만족시키기가 어렵습니다. 뭔가 우리 가족 스타일에 맞는 요리를 제공하려면 아주 살짝의 부재료가 들어가 줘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가격은 이만 사천칠백구십 원입니다. 오늘 저녁 소곱창 전골 추천드립니다. 새로 나온 피클 과자를 소개합니다.
강지훈 아줌마 유튜브에서 이거 맛있다고. 피클 칩이야.
So good. 굉장히 묘한 이 맛도 났다 저 맛도 났다 이러네.
<laughs> 모르겠지.
어.
눈 감고 먹으면 뭔지 모르겠지. 저는 정말 이 맛에 푹 빠져서 앉은 자리에서 한 통을 다 먹고 또 카스코에 갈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피클 스낵, 밀가루 스낵이 아니고요. 피클 원재료를 그대로 말려서 만든 정말 신기한 맛입니다. 가족 모두가 서로 눈동자만 이리저리 굴리면서 이게 뭐지?
음, 뭐지 이거? 이거 설명을 못하겠어.
제가 내린 결론, 이거 딱 내 취향인데? 호불호가 있을 것 같지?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모든 사람이 좋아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무조건 추천입니다. 피클칩 이백 그램에 만 구백구십 원입니다.
이거 다 닭고기를 재가지고 이거를 갖고 왔는데.
이거로 닭고기를 재?
어, 진짜 맛있다.
코스트코 소스 코너에서 항상 눈에 띄는 제품, 바로 요시다 데리야끼 소스입니다. 이 소스는 일본식 간장을 기반으로 미국식 입맛에 맞게 만든 달콤 짭짤한 데리야끼 소스인데요. 요시다 소스의 가장 큰 특징은 단짠단짠의 맛이 분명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있는 집이나 고기 양념용으로 특히 인기가 많은데요. 닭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볶아도 되고 구워도 되고 조림처럼 써도 실패 확률이 낮습니다. 다만 그대로 많이 쓰면 조금 달거나 짜기 때문에 물을 살짝 희석해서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 한 병으로 집밥, 캠핑 요리, 덮밥까지 해결되는 활용도 높은 코스트코 스테디셀러 요시다 데리야끼 소스를 추천합니다.
너무 쉬워. 음식에 음자도 모르는 사람 해도 돼.
그래서 신기하다. 이런 맛이 나는 게. 요시다 소스 가격이 엄청 쌉니다. 일 점 삼육 킬로그램가 팔천구백칠십 원입니다.
야매주부.
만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냉동식품 소비 인기 품목 일 위는 역시 만두입니다. 냉장고에 만두 없는 집은 없으시죠? 그동안 저희 집도 비비고 만두가 일 년 열두 달 우리 집 냉동고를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대만산 만두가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네, 어, seafood로 들어간 거야. 고기가 아니고 대만, 대만.
그럼 이거 한국 게 아니야? 홍콩, 대만.
음.
이 만두의 특징은 해물이 그득 들어있고요. 해물의 조화와 식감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음, 맛있다. 그래 먹는다?
진짜 맛있어. 먹는 내내 맛있다는 소리를 연발했거든요. 가격은 비비고보다 비싼 편이지만 다른 느낌의 만두를 경험해보고 싶다면 seafood shrimp 만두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맛있어.
음.
요즘 초딩 사이에서 핫하디 핫하다는 유부초밥이. 우리는 유부를 넣잖아요. 이렇게 삼각형에다가 이렇게 넣었었잖아, 밥이랑. 말아요. 김밥처럼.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 크런치 플레이크를 넣어. 그러면 아삭아삭한 맛에 김하고 유부하고 같이 넣고 여기다 찍어 먹는 거예요. 저희 아들이 이것만 보면은 나 저거 좀 사주면 안 돼 그래요.
음.
근데 이제 사주는 것까지는 문제가 안 되는데 사줬으면 자기가 좀 만들어 먹었으면.
아, 이거 만드는 거야?
만드는 거예요. 아. 그럼 밥을 하나 해주면 여기다가 밥에다가 이런 거 넣고, 넣고 섞은 다음에 여기다 그냥 밥 올려가지고 김밥 말듯이 돌돌돌돌 말아서 여기다 찍어 먹는 거예요.
네.
초딩들의 이템.
야매주부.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멜라닌 색소 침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피네톤업 크림을 무료로 드립니다. 피부가 칙칙하시다고 느끼신다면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피네 패치 정말 여러분들이 써보시겠다고 성원해 주시고 또 댓글 달아주시고 또 많이 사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해서 이번에는 피네 톤업 크림을 또 좋은 기회를 좀 마련해 드리고 싶어요.
피부 속까지 환하게 밝아진다는 자체 발광 톤업 크림을 무료로 드립니다. 삼만 팔천 원짜리 본품을 구독자 삼십 명께 드릴 예정인데요. 저희 구독자 확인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톤업 크림 출시 이후 처음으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드리는 세일을 단행합니다. 삼십 퍼센트 세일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 개만 삼십 퍼센트에 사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여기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일반 화장품보다 열 배를 더 썼어요. 그리고 삼십 명에게, 삼십 명에게 써보실 수 있도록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일 인 하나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야매주부 구독자분이시라면 톤업 크림의 강력한 자체 발광 효과를 이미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이번이 기회입니다. 일 인 한 개지만 온 가족 모두 가입하셔서 구매하시면 원하시는 만큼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넣어놓겠습니다.
너 야매주부 알아?
콤비타 프로폴리스입니다. 마누카 꿀이 들어있는 프로폴리스인데요. 저희 집에 떨어지면 또 사놓고 또 사놓는 목감기에 도움이 되는 프로폴리스 스프레이입니다. 이십 밀리리터 세 개를 묶어서 이만 육천사백구십 원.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아직도 핫팩 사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핫팩 사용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한 열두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정도 간단 말이에요. 이런 핫팩을 사면은.
그러다 보니 한두 시간 외출 때문에 이걸 들고 나가기가 아까워서 있으면서도 안 가지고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아직도 열 시간이 남아있는 핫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 쓰고 버리지 말고 어느 정도 잔열이 있을 때 이렇게 밀폐된 비닐팩에다가 담으면 다시 온기가 생긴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밀폐되어야 돼요. 공기, 공기를 차단을 시켜야지 얘가 다시 이제 서서히 식어가요. 그러다가 내가 필요할 때 그 다음날 다시 열어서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다시 이 열이 올라옵니다.
이게 지금 삼 일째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재사용을 했을 때에도 온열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열여덟 시간 모두 채우고 사망했습니다. 대박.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 왜 이제 먹은 거야, <laughs> 이거를.
이게 계속 있었는데.
그러니까 살 생각을 안 했지.
음.
너무 맛있네요, 이거.
바삭바삭한 갓 튀긴 어포입니다. 한동안 저희 친구로 지금 세 봉째 구매한 제품입니다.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은 맛. 아니다. 세 봉지째 혼자 먹다 보니 이제 좀 쉬었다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튀김 어포 끊고 피클 과자로 쭉 가려고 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야매주부 야매주부 야무지고 매력있는
아직도 구독을 망설이시나요? 그럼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시고요. 좋아요로 대신하시죠. 좋아요.
야매주부. 오늘도 야매주부가 카스코에 갔어요.